지금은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이고요. 이제 치앙마이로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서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여기가 여행자 거리에서 진짜 한 일 분 거리거든요, 입구에서. 근데 너무 조용한 거예요. 아침에 막 새소리 듣고, 제일 좋았던 거는 따뜻한 물이 엄청 잘 나옵니다. 거의 뭐 온천 수준?
여긴 닭이 깨워줘요.
어, 아침엔 닭이 깨어주고. 바로 옆에 여기 과일 가게도 있고요. 여기 과일 가게 아저씨가 엄청 친절합니다. 과일도 잘 깎아주고. 나중에 오시면 망고나 수박 깎아달라고 하면 다 깎아주고요. 또 과일집 바로 옆에 여기 족발 카오쌈무인가? 어, 어, 이 집 맛있어요.
난 이거 포장해와라 봤는데 내보고
그거?
먹고 싶다고.
<laughs> 어. 그리고 저희 그 일행 한 명은 여덟 시 차로 먼저 출발했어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바로 이제 오토바이 가게가 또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 어. 또 바로 옆에는 여기 커피숍도 있습니다. 위치나 뭐나 해서 너무 좋았던, 바로 옆에 병원도 있어요. 어, 이게 다 숙소에서 다 십 초 단위로 다 붙어 있습니다. 다 옆집으로. 도착했습니다. 이 차인가? 우리가 타고 갈 차? 이, 어?
사, 사 에이.
아,
진아 있잖아, 진아.
어, 어.
진아, 진아.
아, 이게 좌석이구나.
사 에이.
벌써 좌석.
일단 사.
한번 빠이 다시 올려놔. 자, 저희는 이제 점심 먹고 일단 전에 묵었던 호텔에서 짐을 찾았고요. 이제 두 팀으로 나눠서 공항으로 이동 중입니다. 아, 치앙마이는 한동안은 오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느끼는 거는 예전에 치앙마이의 그런 모습은 좀 찾아보기 힘들 것 같고, 다음엔 아마 이제 오토바이 타고 방콕에서 방콕 남부로 이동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치앙마이야 빠이빠이다. 냄새 구경해라. 다, 다 사줄게.
뭐야, 밖, 밖에 가도 맛있는 거 많았잖아. <laughs>
키캣 있네. 진아 좋아하는 키캣.
따라라따 따라따라따라 따라따 따라라따라.
자, 이제 저희는 방콕에 도착했고요.
초인종을 하네. 계속 계속 돌리는 키 쓰다가 갑자기 카드 키 주니까 적응이 안 되네.
제 이번에 잡은 숙소 한번 소개할게요. 들어오자마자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반대쪽에는 세면대, 아, 세면대가 아니구나 이게.
레지던 레지던스 이게 약간
싱크대. 예. 그리고 인덕션이 있고요.
응.
어. 그리고 전자레인지 있고요. 냉장고 있고, 어, 어, 커피포트 있고.
미니바는 유료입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침대가 이렇게 바로 또 두 개가 있고요. 책상이 있고, 티비가 있고, 소파가 있고, 이렇게 베란다가 바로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city view. 그렇습니다. 여기는 어, 스쿰빗 지역에 있는 카라롬이라는 호텔이고요. 여기는 저희가 이제 삼 박을 묵을 텐데, 어, 하루에 오만 팔천 원입니다. 일단 오만 팔천 원이니까 수영장에 쓸 거고요. 헬스장이 있고, 헬스장 안에 당구장 있고. 아, 어, 오는 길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지금 뭐 퇴근 시간인 것도 있고, 공항에서 한 1시간 사십 분 정도, 예, 택시를 타고 왔어요. 뭐 기사 아저씨가 일부러 막힌 지역만 들어가서 둘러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당해줬습니다. 뭐 모르니까 당할 수밖에 없지 뭐. 아, 저는 지금 저희 그 호텔 헬스장에 와 있고요. 헬스장에 당구장이 있어서 딸이랑 당구 치러 왔습니다. 런닝머신이랑 뭐 가볍게 운동할 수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정구장 간 이후로 처음
자, 계속 여기 있는지, 어? 여기 맞춰 나가야 돼. 그래서 봐봐. 여기서 그지? 여기 삼분의 이, 사분의 일을 맞춰 저렇게 간다고.
아침 일찍 일어났고요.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원래 조식을 안 먹는데 이거 영상을 찍으니까 조식을 <laughs> 먹어야 되더라고요. 일단 저희 숙소 이 층에 이렇게 레스토랑인데 아침엔 좀 테이블 위치 세팅을 바꾼 것 같네요. 아, 너무 일찍 일어나서 정신이 없고요.
숙소는 뭐 조용해서 좋은데 이게 주택가 안쪽에 막 자리 잡고 있어서 조용해서 좋은데 방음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어제 열두 시 반 넘었는데 옆방에 일본인 남자가 세 분인가 들어와서 막 시끄럽게 떠들더라고요. 그래도 어제 너무 피곤했는지 그냥 좀 잠이 들었는데 방음이 잘 안 되는 거 말고는 아직까지는 크게 불편한 건 잘 못 느끼겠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침에 이렇게 시킬 수 있는, 보이시나요? 아침에 시킬 수 있는 이런 메뉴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메인 메뉴를 고를 수가 있고요. 조식은 우리 또 조식 장선생한테 좀 전수 받아야겠네.
아니면 십 분에 삼 밭인지 헷갈린다.
삼 분에 십
근데 세제가 영어로 뭐지? 세탁세제?
우리의 구글에게 물어볼까요?
런드리 퐁퐁.
구글 지도에서 내가 왜 찾냐?
아주 유명한 대명사 있잖아. 나오니.
아, 다운이.
장훈이.
<laughs>
아. 음.
두 개 다 비었다. 이거 사면 될 것 같아. 먹었어.
아, 없네. 이래 사.
오빠 집에 있어요. 내가 호텔 갔다 올게.
지금, 지금 문 열었나 그러면? I wanna rent a bicycle.
아,
예. 조심히 타고 갔다 온나? 저희가 이렇게 도로에서 좀 안에 들어와 있다 보니까 호텔에서 이렇게 자전거도 렌탈을 해줍니다. 저는 이제 수영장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 어, 수영장이 있다 그랬는데? 어? 수영장이 안 보이는데? 아, 이게 수영장입니다, 이게. 아, 이게 수영장이라기보다는 그냥 목욕탕인데? 아, 이건 좀 실망입니다. 아, 이게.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방콕의 차이나타운입니다. 보시죠. 제가 방콕은 많이 왔는데 그 차이나타운을 지금 처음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토요일이기도 하고 차이나타운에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갑자기 코가 왜 막혀요? 오, 좋다. 사실 제가 한국에 있는 차이나타운도 가본 적이 없거든요. 구십오 년도에 제가 인천에 살았는데 그때도 안 가본 것 같아요. 와, 보이시나요? 아, 진짜 규모가 크구나. 어, 막 온다, 막 와. 지금 이제 건너편에 보이시는 저기 티룸이라고 차 파는 곳인데 사람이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차 한 잔 마시려고 앞에서 못 들어가고 있어요. 번호표 받으면서. 뭐 사실상 어디 들어가서 어디 앉아서 뭘 먹는다라는 거는 이 엄두도 나지 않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백 선생님 좀 그만 다니세요. 백 선생님 갔다 오면 다 이래 되는 것 같아. 하. 자, 지금 이제 복잡한 구간은 지나왔고요. 다시 들어갈 엄두가 안 납니다. 자, 저는 오늘도 이렇게 숙소에 무사히 돌아왔고요. 주말에 차이나타운은 아, 정말 힘든 것 같아요. 뭐 젊고 하면 그냥 거기 앉아서 막 땀 흘리면서 뭐 이렇게 막 먹었을 텐데 아, 저는 도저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일단 문, 지금 아, 나 이게 문제라고 해야 되나? 이 방콕에 와서 뭘 이렇게 먹고 싶다는 생각이 지금 너무 안 들어서 이게 좋은 건가 뭐 잘 모르겠어요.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빠이나 치앙마이 있었을 때는 뭐 모든 음식이 다 맛있었고 그냥 막, 아, 오늘 막 저거 먹고 싶다 이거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방콕에 와서는 아, 그런 생각이 너무 안 드니까 오늘도 그냥 편의점에서 그냥 스파게티 하나 사왔어요. 스파게티랑 만두랑 사와서 뭐 식비는 뭐 굳어서 좋긴 좋은데 뭐 어떻게 생각하면 좀 살도 빠지는 것 같아서 뭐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재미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빠이.